서울대 의류학과 졸업, 도이치뱅크 제이모직 MD 근무. 화끈한 연애만 10번 이상. 미모, 학력, 재력을 모두 갖춘 상위 1% 엄친딸이 화려한 20대를 살고 싶은 여자들에게 전해주는 연애 비법. 연애 큐레이터 이민선.
안녕하세요. 연애 큐레이터 이민선입니다. 유치원 때부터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미국이랑 러시아를 거치면서 생활을 하다 보니 부럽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좀 힘든 시기도 있었어요. 제가 미국에 부모님 따라갔는데 여기서 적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도 살아야 되잖아요. 제가 나 못하겠어 그러고 혼자 갈 수도 없는 상황이어서 아, 나 그냥 여기서 적응해야겠다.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제가 친구들 유심히 봤어요. 딱 보니까 공부하는 애들 그룹이 있고 또 운동 잘하는 애들 그룹이 있고 다 저렇게 그룹별 생활을 하면서 애들이 사는 거예요. 아, 나도 그룹별 생활에 좀 들어가야겠다. 나도 뭔가 좀 껴가지고 저렇게 친구들이랑 놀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미식축구부 애들 있죠. 뭐 영화에서 나오는 막 와 제일 인기 많은 애들, 그런 아이들 옆에 항상 치어리더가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 학교에서 제일 예쁜 애들도 있고, 나도 인기를 좀 저기 들어가서 체험해봐야겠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치어리더 생각밖에 없었어요. 머리를 삐삐머리를 이렇게 묶으면 이쁠까, 뭐 치마는 어떻게 짧게 입을까, 정말 그 생각밖에 안 하고 정말 연습하면서 다리도 부러지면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오디션을 보고 합격을 했어요. 그 어린 나이에 그 머리 노랗고 파란 눈, 그 엄청 이제 뷰티풀 우먼들이랑 제가 경쟁을 하면서 있는데 유일한 동양인이었죠. 키도 어때요? 지금 좀 작죠? 미니어처 사이즈에 정말 콤플렉스였죠. 아, 늘씬하고 키 크고 막 다리 근육 탄탄하고 이런 애들이 있는데 어떡할까 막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 치어리더 동작 중에 친구 이렇게 어깨를 밟고 올라가서 피라미드 만드는 동작이 있어요. 갑자기 저희 코치가 야, 네가 제일 가벼우니까 맨 올라가, 맨 위에 올라가. 그래서 제가 그날부터 치어리더 팀의 페이스가 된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이제 학교에서 지나만 가면 남자들이 "Hey 민선, hi, hey" 이러면서 <laughs> 알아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Oh my God, 이제 나 인기녀로 등극을 했다." 그래서 미국에서 적응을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한국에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대학교에 입학을 했어요. 대학생 남자들이 좀 좋아하는 여자아이 이미지는 청순, 청순, 순수 막 이러죠. 연예인 누가 생각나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나 유명하네요. 예, 모든 남자분들이 수지같이 이렇게 청순한 이미지를 좋아하세요. 근데 저는 그 청순 이미지와 거리가 좀 많이 멀었어요. 머리도 노랗고 좀 이렇게 브라끈도 좀 살짝살짝 보이는 옷도 입고 <laughs> 좀 이렇게 깊게 파인 옷도 입고 다 저를 정말 발랑 까진 애로 쳐다보는 거예요, 학교에서. 어? 왜 이렇게 나한테 말도 안 걸고 왜 이렇게 나를 어려워할까? 남자들이랑 내가 좀 가까워져야겠다. 좀 다가가야겠다. 그런 생각이 유심히 관찰했죠. 청순한 여자 대학생들은 옷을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그때 하얀 그 남방 같은 거랑 면바지가 정말 모든 사람 다 그렇게 입고 다녔어요. 그리고 운동화. 그래서 저도 아, 오케이, 그거구나. 그래서 매장에 뛰어가서 남방도 색깔별로 다 사고 면바지도 진짜 쉐이드별로 한 대여섯 개 그 일주일 동안 입을 거를 사고 밑에 단도 몇 센치까지 친구한테 들어가지고 다 이렇게 조절을 해가지고 입고 다녔어요. 근데 이제 아빠가 외국에서 출장을 오셨어요, 한국에. 근데 아빠가 못 알아보시는 거예요. 어? 누구세요? 아빠가 패션하러 공부하러 간 거 아니야? 옷이 왜 이래? 왜 이렇게 로봇처럼 됐어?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랬죠. 아, 사정이 다 있다고 넘겼습니다. 그렇게 좀 서울대에서도 좀 약간 이쁜 여자애들, 인기 많은 여자애들을 관찰을 하고 옷을 어떻게 입는지 보고 저도 그렇게 좀 맞춰가면서 남자들이랑 조금씩 조금씩 다가갔는데요. 나름대로 제가 도이치뱅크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경제학을 좀 부전공을 하려고 미시경제학을 열심히 공부 수업을 들었어요. 한자도 나오고 막 무슨 이상한 막 수학 공식도 나오고 처음 저는 패션에 <laughs> 관심이 많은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옆에 이제 수업에 앉아 있는 오빠들이나 뭐 남자한테 접근하기 쉬우니까 저기 <laughs> 이 문제 어떻게 푸는 건가요? 과제 다 하셨으면 잠깐 봐도 될까요? 이러면서 계속 물어봤어요. 근데 나중에 진짜 이제 한 학기가 지나가니까 모든 수업에 저를 도와주는 그 남자 한 분이 모든 수업마다 하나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를 예, <laughs> 수월하게, 조금만 수월하게 다녔죠. 그때부터 이제 저는 조금 더 호감 있는 사람으로 변신을 하고 학교에서도 살짝 인기녀로 등극을 했습니다.
저는 그 한 10번 조금 넘게 <laughs> 연애를 했었어요. 대학교 때. 막 많은 남자를 사귀다가 20대 중반 때 연하 남자친구랑 사귀고 있었어요. 불타오르면서 사귀고 있는데 아, 엄마가 얘는 너무 어리니까 빨리 결혼해야 돼. 선보자. 저는 그 소리를 듣고 남자친구랑 울고불고 헤어지면서 선을 보러 갔어요. 저는 아, 내 스타일 아니야. 선 보는 거 내 스타일 아니야. 이상한 애가 나올 거야. 약간 오크나무가 나오는 거 아니야 생각을 했어요. 뭐 다 선짜리 약간 그렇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웬걸. 서울대 법대생에 로펌을 다니는 키도 큰 뭐 중상급 이상 되는 페이스를 가진 남자 나온 거예요. <gasps> 그래서 이렇게 선을 보고 다 결혼하는구나. <laughs> 이거였구나. 라고 저는 그때 그래, 엄마가 압박도 주고 귀찮고 결혼냥 이 사람이랑 빨리 해버리자. 근데 점점 결혼을 하는 날짜가 다가올 것 같은 거예요. 이러면 안 되겠다. 나 이제 한번 정리를 해봐야겠다. 그래서 맨 위에 세 가지로 나누고, 첫 번째는 이 사람이 정말 잘하는 거, 완전 장점. 두 번째는 지금은 좀 안 갖고 있는데 나랑 같이 하면 내가 노력해서 같이 바꿔주면 바꿔줄 수 있는 조건. 그리고 세 번째는 뭐 내가 뭐 어떻게 해도 절대 바꿀 수 없는 거. 이건 내가 포기해야 돼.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눴어요. 그리고 왼쪽에는 쭉 학교, 뭐 집안 이런 거 다 쭉 나열하고, 밑에는 정말 유머러스한지 진지한지 이런 것까지 제가 정말 디테일하게 다 적었었어요. 그래서 뭐 보니까 학벌 오케이, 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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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점점 밑에 리스트를 내려가면서 아리까리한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이 유머가 있을까? 나랑 유머 코드가 맞을까? 이런 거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 이 사람이 얼마나 웃긴지 재밌는지 나랑 코드가 좀 맞는지 테스트를 해보자. 진짜 놀랐어요. 한두 시간 걸렸는데 그거를 안 하고 테스트도 한 번 안 했으면 정말 내 인생 최악이었겠다. 이 사람이랑 결혼해가지고 내가 정말 unhappy하게 평생을 살 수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지금 남편을 보면 아, 다행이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죠. 그래서 결혼을 이렇게 결정할 때 내가 상대방한테 최선을 다할 수 있는지, 그리고 상대방이 나한테 최선을 다해줄 의향이 있는지, 이런 간단한 테스트만 좀 해봐도 내가 뭘 원하는지 알 수 있어요.
사람마다 각자 이제 다양한 매력을 갖고 계시잖아요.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을 이렇게 얘기할 때 저 좀 착해요. 뭐라 그럴까요? 정확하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을 주로 얘기를 하시는데요. 어떤 매력이세요? 라고 물어볼 때 제가 이런 거를 좀 6가지 타입으로 좀 나눠봤어요. Smart, million, family, 비주얼, 커리어, 유니크. 누구를 소개시켜 줄 때 이렇게 좀 해보시면 되는데요. 스마트. 스마트는 뭘 것 같아요? 나 학벌 진짜 좋아. 나 멘사 회원이야. 이러면 그건 누가 이렇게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냥 스마트야. 그래, 너 똑똑하니까 스마트해. 그리고 밀리언. 나 어디 땅 좀 있고 뭐 집이 있어, 차가 이거야. 아, 그래 그래 그래. 돈 많으니까 돈 밀리언. 그리고 뭐 비주얼은 이쁜 사람, 그 다음에 커리어는 직업이 좋은 사람, 이렇게 좀 나누고. 패밀리 타입. 패밀리 타입은 뭘 것 같아요? 집안 좋은 게 아니라 <laughs> 집안이 얼마나 화목한지예요. 마지막으로 유니크. 좀 약간 그런 분류보다 특별한 뭔가 있는 사람. 예를 들어서 요리를 좋아해. 그러면 파워블로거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뭔가 유니크한 취미가 있으시면 유니크 타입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6가지로 이렇게 매력을 좀 나눠봤는데요. 이 중에 정말 하나만 속해도 대한민국 8%에 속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동대문에서 일을 한 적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보시면은 언니 그 가게에 있는 점원들, 저도 그 언니 중에 한 명이었는데 매장에 이렇게 다 앉아 계시잖아요. 이렇게 이 옷 볼까 저 옷 볼까 하면 이렇게 앉아 있으면 부담스러워서 못 들어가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 보고 나는 저렇게 앉아 있으면 안 되겠다. 어떻게 하면 좀 사람들이 덜 부담스러워할까? 저희 매장 깨끗해요. 뭐 손님도 없고 깨끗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막 쌓여있는 옷 다시 다 꺼내가지고 막 했어요. 막 여기 청소도 하고 정말 혼자 바쁜 척, 너무 잘 되는 척, 막 정말 열심히 막 치우고 이러는데 사람들이 저희 가게에 들어오는 거예요. 왜? 저는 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무도 없는데. <laughs> 잠시만요. 금방 갈게요. 이러면서 굉장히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매장으로 유도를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동대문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냄새 나죠? 떡볶이 냄새, 음식 냄새. 오, 유독 저희 매장만 안 나는 거예요. 왜 그러신지 아세요? <laughs> 제가 한 시간에 한 번 남자 향수를 뿌렸어요. 픽픽픽픽. 네. 여자들이 많은 걸 아니까 혹시 남자가 있나? <laughs> 자연스럽게 여자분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정말 바쁜 척하고 남자 향수도 뿌리고 손님들의 심리를 파악을 하려고 노력해서 저희가 그때 월 매출 1위 등짝 매장으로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사회생활에서 손님의 심리나 이런 걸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연애할 때도 상대방, 남자가 됐다 여자가 됐던에 심리를 조금만 노력해서 파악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이제 정말 연애를 많이 하고 재미있는 특이한 사람들이랑 <laughs> 많이 좀 사귀어봤는데요. 술을 엄청 좋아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런 남자친구가 알고 보니 원하는 게 있었어요. 나는 컨설팅 회사에 들어가고 싶다라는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 그럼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이 질문에 정말 이랬어요? 너무 신기하다. 너무, 너무 대단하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일 거다 하면서 계속 제가 도와줬어요. 그리고 결국 합격을 하셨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여러 남자 성공시킬 것 같아요. 열심히 해서. 정말 그 남자친구가 좀 더 뭘 원할까? 내가 뭘 좀 해줄 수 있을까? 좀 같이 고민하고 이해를 하려고 좀 조금만 하면 좀 더 예쁜 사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소개팅이 잡혔어요. 그러면 전화번호를 어떻게 교환하죠? 먼저 저장을 하고 뭐예요, 우리? 사진 보죠? 어떻게 생긴 애일까? 내가 내일 지금 나가야 되는데 어떤 애일까? 톡 사진 옆에 보면 뭐가 있죠? 한 줄 멘트도 있죠? 주로 거기다 못 쓰죠, 막. 정말 다양한 심리가 들어있는데요. 이제 소개팅 하려고 딱 여자 톡을 딱 봤는데 외로워, 점점점 이런 메시지가 있으면 남자들 어떻게 생각해요? 내가 이 여자를 좀 재밌게 해줘야겠다. 내가 들어갈 룸이 있구나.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할 수 있고, 남자분들 또 뭐 많이 쓰시죠? 성공하자! 뭐 이런 명언 같은 거 되게 많이 하시는데 가끔 이제 잘 못 알아듣겠는 그런 멘트들 있죠. 너무 멋있는 거. 너무 멋있어서 정말 나랑 너무 동떨어진 것들. 이런 건 진짜 멋있는 게 아니라 꼴불견이에요, 진짜. 그래서 그런 거보다 만약에 명언을 쓰고 싶다면 진짜 뭐 성공하자! 하자! 이렇게 쉽게 나랑 좀 연관성 있게 이렇게 좀 바꿔주시면은 훨씬 더 호감이 가는 그런 이제 프로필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여자분들은 뭐 외로워 뭐 이런 것도 쓰지만 제가 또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한 단어 있죠, 한 단어. 뿅! 물결. 꺄! <laughs> 그런 거 보면 정말 깜찍하고 발랄해 보이고 활기차 보이고 굉장히 잘 먹힙니다. 한 단어.
이렇게 재미없는 인생을 누가 나를 이렇게 좀 구해줄 수 없을까라기보다는 나의 이 재미있는 인생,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산 인생을 누구와 같이 할까? 쉐어라는 개념으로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삶을 좀 액티브하게 바쁘게 살다 보면 눈이 막 반짝반짝거리고 남자나 여자분이 그 모습에 홀딱 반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모두 반짝반짝거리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You're not the only one. Make a wish for the stars. They cover all your scars.